어르신들과 드림뮤직 종합예술단과 함께하는 이 부 작은 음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 진행자이신 영희 선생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그 작은 음악회 사회를 맡은 이경희 사회복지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나 아름답네요. 제가 본 어르신들 중에 역시 <laughs> 꽃을 달아놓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저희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뭐라고 되어 있죠? 뭐라고 되어 있어요? 이 세상의 어버이들에게. 제가 이걸 고민하면서 어르신들께 사실 어떤 얘기를 들려드릴까 계속 고민하다가 만든 내용인데 제가 만들어놔도 너무 좋은 거 있죠. 네. 오늘 이 자리에 어르신들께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또 드림예술단에서 오셔가지고 재능 기부를 해주시기로 했어요. 오늘 보니까 곱게 입은 우리 예쁜 분들이 첫 무대를 꾸며주시기 전에 여기에 또 멋진 공연단들을 또 지휘하고 계시는 단장님이 계세요. 네, 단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, 도대체 드림예술단이 어떤 곳인가 한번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정말 참, 아, 꽃을 달고 오셨고, 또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을 하신 앞서가신 우리 어버이날, 어버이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에, 사실 저도, 어, 어버이가 일찍이 다, 이, 지금은 세상에 안 계세요. 그래서 더욱더 여러분이 더 높게 보입니다. 그래서, 아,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. 저는 이 드래곤 드림뮤직 종합예술단 단장 이름은 큰용이라고 합니다. 큰용을 <laughs> 왜 지었나? 네, 고맙습니다. 아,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가 똑같이 태몽을 했는데 용꿈을 꾸었다 해요. 그래서 우리 아들을 갖다가 용자를 붙여서 큰 용을 짓자 해가지고 이름을 지은 것이 큰용입니다. 사실 뭐 큰용 하면은 뭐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저는 대통령은 못 됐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사회에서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으면 뭐 이것이 대통령 더 못지 않나 생각됩니다. 사실은. 그래서 <laughs> 아, 제 이름이 뭐라고 합니까? 금방. 네. 예, 여러분들 참 정말 총기 드시고 앞으로 만수무강하시고요. 어, 오늘 긴 시간은 저희들이 했으면 더 좋은 거 무대를 짤 건데, 그래도 좀 짧게 이렇게 공연 계획을 잡아가지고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어버이날 즐거운 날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사드리고요. 저희 예술단은 어, 전국적인 규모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복지관만 하더라도 오늘이 백이십사 차 아, 저희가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. 그리고 뭐 요양병원 뭐 등등 해서 뭐 사찰, 산사음악회 다 합치면 약 한 오백 회 이상 제가 공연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살려서 아, 저희는 전국에 있는 우리 카페 회원들과 또 우리 동지들 또 다른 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아, 전국을 다니면서 투어를 하면서 이런 공연을 많이 할 겁니다. 그때도 여러분들이 혹시나 영상을 보시면, 오늘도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. 찍고 있는데 혹시 보시면 저 큰룡 기억해 주시고요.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것으로서 간단한 저희 예술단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